말씀입니다. 우리를 아프게 하는 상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배신당한 아픔을 기록한 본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넘어졌어요. 아이들과 운동을 하다가 넘어져서 양 무릎이 상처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동안 강단에서 기도할 때 무릎을 못 꿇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처가 그때 이렇게 닿을 때마다 아프더라고요. 또 무릎 꿇을 일이 있을 때마다 그게 안 되니까 불편하고 그 통증을 다시 느끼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치고 제 몸에 상처가 났을 때보다 더 아픈 게 언제냐면 제 자녀의 몸에 상처가 난 거를 보고 그 상처를 제가 느낄 때입니다. 가슴이 찌릿해지더라고요. 우리가 그렇습니다. 내가 고통당하는 것보다 또 다른 내 육신의 고통보다 더 아픈 고통이 있는 거죠. 오늘 다윗은 시편 55편을 통해서 내 육신의 상처보다 내가 당하는 아픔보다 더 큰 아픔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통은 다른 고통이 아니라 배신의 아픔입니다. 자기가 사랑하고 신뢰했던 사람으로부터 배신당한 그 아픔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도 배신을 하기도 하고 배신을 당해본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몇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저를 배신했던 몇몇 사람들이 떠오르고 저를 정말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자식이 우리를 배신하면 마음 아픕니다. 사랑하는 배우자가 만약에 나를 배신한다면 죽고 싶을 겁니다. 또 내가 사랑하는 수제자가 나를 믿어주고 내 편에 설 줄 알았는데 나를 배신하고 내 자리를 빼앗고 나를 밀쳐내고 그 자리에 앉는 모습을 보면 굉장한 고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한 고통을 지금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데, 다윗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꼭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야 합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오늘 이 다윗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셨는데, 예수님이 그 제자들 가운데 한 명이 배신한 것을 우리는 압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고통을 잘 헤아리지 못합니다. 사실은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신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가룟 유다에게 그 내색을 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다립니다. 끝까지 돌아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어쩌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한 적이 너무나 많잖아요. 우리가 작은 죄라도 우리 양심에 조금이라도 거슬르는 죄를 범할 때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자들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배신했다라는 것을 언제 알게 되냐 하면 누군가가 나를 배신할 때 알게 됩니다. 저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님들에게 이 상처가 많은 것을 제가 압니다. 그 아픔이 굉장히 크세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 아파요, 하나님 나 아파요 라고 부르짖는 기도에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는가를 발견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나를 믿었던 사람이 배신한 다윗의 고백인데 4절에서 6절에 그 아픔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프다. 배신을 당하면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게 너무나 아파요. 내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한다. 죽고 싶은 아픔입니다. 그것은 고통, 육신의 고통으로는 비교할 수 없는 아픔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믿었던 사람, 나랑 가까이 있었던 사람, 내 가족과 같은 그 누군가가 배신할 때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 사람이 나를 대적할 때는 나의 치부를 다 알거든요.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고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게 날개가 있다면, 비둘기와 같이 날개가 있다면 멀리 도망가고 싶다입니다. 이게 배신당할 때의 고통이에요. 오늘 이 고통을 이 다윗이 시편 55편을 쓸 때의 배경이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 시편 55편을 언제 썼냐 하면 압살롬과 아히도벨이 배신할 때 쓴 겁니다. 이 압살롬은 사실은 다윗의 아들이에요. 근데 그 아들 중에서 특별히 압살롬이 왜 특별하냐 하면 그가 아주 사랑을 받았어요. 누구에게 싫은 소리 듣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삶을 살았던 자인데 그가 무너지기 시작한 것은 그가 복수해서였어요. 자기 누이가 다말이 겁탈을 당하죠. 암논이라는 다른 왕자에게. 그래서 그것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작정하고 2년을 참고 있다가 어느 추수하는 때, 양털 깎는 때 왕자들을 다 초대하고 그 암논을 죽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압살롬을 사랑했지만 압살롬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도망갔는데 부르지 않을 때 요압이 데리고 와요. 앞에 데려다 놓고도 2년 동안 얼굴을 안 봐요.
압살롬은 그때부터 아마 아버지로부터 그 상처 때문에 복수를 꿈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 옆에서 이 압살롬이 무엇을 하냐면 4년 동안 백성의 마음을 도둑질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왕자인데 위로해요. 아주 부드러운 말로, 아주 사랑하는 말로, 아주 그들을 위하는 말로 위로하면서 내가 아버지 대신 이렇게 합니다. 이러한 거짓의 그 마음을 도둑질하는 행위가 점점 커지다가 때가 되니까 나팔을 불어요. 그리고 이 반역하는 일이 커지기 시작하는 그 가운데 다윗의 충신 가운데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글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아히도벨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제갈공명과 같이. 그런데 그 사람이 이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 편에 들어서 나팔을 불었다는 소리를 들으니 다윗은 큰일 났습니다. 정말 내가 생명이 위험하구나. 그래서 그날 밤에 도망을 쳐요. 밤에 왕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두려웠을 겁니다. 압살롬이 어떠한 자인지 알았고 아히도벨이 어떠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거기다가 어떤 소식을 듣냐 하면 이 압살롬이 그냥 반역한 수준이 아니에요. 아히도벨의 모략을 듣는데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왕이여, 이제 새로운 나라를 세우게 되면 왕권을 굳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있는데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는 다윗에게 가지 않도록 다윗과 결별할 수 있는 중요한 행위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다윗이 남겨두고 간 후궁들과 대낮에 동침을 합니다. 그걸 백성들에게 보여주라고 해요. 그 지혜가 어디서 왔냐면 아히도벨에게서부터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압살롬이 실제로 그 일을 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야기, 사실은 제가 이 배경을 다 묵상하다가 보니까 다윗이 시편 51편을 기록할 때 자기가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을 때 자기의 허물을 다 드러냈어요. 만백천하에. 근데 그때 하나님이 저주하신 하나님의 경고가 재앙이 있었는데 네 집안에서 칼이 떠나지 않고 네가 다른 사람 몰래 한 여인을 간음했지만 이제 백주 대낮에 네 아내가 겁탈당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때 이루어져요. 자기 아들에게 의해서. 비참한 일이죠. 그 일을 겪고 다윗은 심한 고통에 빠지는 겁니다. 그때 기록한 거예요. 생명이 두렵고 죽일 정도로 밉고, 그래서 어느 정도로 저주를 하냐 하면 하나님이시여, 그 원수의 그들의 혀를 뽑아주소서. 이런 저주가 있습니까? 그들이 산채로 스올에 떨어지게 하소서.
이런 저주를 막 쏟아냅니다. 오늘 시편 55편에. 이게 다윗의 말 맞습니까? 다윗이 어떠한 사람이에요? 이런 저주를 할 사람이 아닌데 정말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니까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은 저는 다윗이 너무나 인간적이어서 은혜가 됩니다. 다윗이 그런 아픔을 여기 시편 55편에 그대로 토로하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 왕, 그리고 다윗의 범죄 가운데에서 회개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특별한 다윗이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이 배신당하는 과정에서도 다윗이 너무나 우리와 비슷해요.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저들의 혀를 뽑아주세요. 하나님 저들이 산채로 지옥불에 떨어지게 해주세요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저주도 이런 저주가 없겠죠. 그런데 다윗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발견해야 될 다윗의 마음은 어떤 것이냐 하면, 다윗이 정말 고통스러웠던 이유가 있어요. 오늘 나의 친구로다, 나를 배신한 자가, 나를 대적하는 자가 원수라면 좋겠는데, 나를 대적하는 이 원수가 원수가 아니라 내가 너무나 사랑했던 자고 내가 너무나 가까이 함께 하나님의 집을 거닐었던 그 친구라는 표현을, 그 친구를 표현할 때 영어 성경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a man like myself라고 해요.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 자신과 같은 자였다라는 거예요. 나 자신과 같은 자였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수의 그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는 그것을 통해서 다윗이 뭘 보게 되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사람이 바로 내 모습이었다는 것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우리가 배신당할 때 오늘 이 다윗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어떤 거냐면 다윗이 정말 고통스러웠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들이 나를 배신한 것보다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한 게 더 마음 아플 수 있는 자의 경지까지 가는 다윗을 발견하셔야 돼요. 그것을 언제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제가 오늘 이 시편 55편을 설교하려고 사무엘 상하를 다시 한번 읽었어요. 근데 거기에 다윗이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에 대해서 어떻게 아파하냐 하면, 압살롬이 결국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요압의 칼에 압살롬의 머리가 걸리고 매달려 있는 압살롬을 죽이죠. 근데 그 압살롬의 죽음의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다윗이 통곡을 해요. 정말 통곡을 해요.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대신 죽을 수만 있었더라면 네가 살고 내가 죽어야 하는데 라고 말해요.
오늘 시편 55편을 기록한 다윗이 왜 이 압살롬의 죽음에 그렇게 외쳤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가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압살롬의 모습이 내 모습이었구나. 나 때문에 네가 지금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 압살롬이 죽은 날 이 다윗이 통곡을 하니까 승리한 군대가 패잔병같이 들어와요. 왕이 통곡하고 있으니까. 사실 그날 기뻐해야 될 날 아닙니까? 이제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왕궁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이 열린 승리한 날인데 그가 통곡하니까 이 승리한 군사들이 뒷문으로 아주 패잔병같이 들어올 때 요압이 다윗에게 와서 담판을 짓습니다. 왕이시여, 눈물을 닦고 백성들 앞에 나와서 그들을 칭찬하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압살롬이 당신을 반역할 때보다 더 큰 반역을 경험하게 될 거다라고 말해요. 요압은 이 다윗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다윗이 왜 울었는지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가 배신당하고 내가 받은 상처, 내 마음의 아픔 때문에 통곡하는 그 눈물에서 그 원수가 사실은 나랑 같이 함께 성전을 올랐던 그 내 몸 같고 내 자신 같던 친구였고 내 자식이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다른 이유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원수가 나를 배신했기 때문에 아픈 것보다 그 원수가 하나님을 배신한 것 때문에 더 아파할 수 있는 다윗이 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시편 55편을 읽을 때 내 원수, 나를 아프게 한 그 원수가 나를 고통스럽게 한 그 고통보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에 더 아파할 수 있는 다윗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온전한 은혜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의 상처는 그렇게 회복되는 겁니다. 우리의 상처는 우리가 원수 갚는 것으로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원수의 불행을 내가 아파할 수 있는 다윗의 마음까지 다다를 때 우리의 마음이 회복됩니다. 오늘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배신의 고통을 주님께 아뢰고 주님 내 상처를 고쳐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그들의 혀를 뽑아주시고 그들이 산채로 스올에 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통곡하며 기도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길은 오늘 다윗이 보여준 그의 삶의 흔적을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품는 가운데 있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함께 그 마음을 달라고, 내 상처를 정말 치유해 달라고 하나님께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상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새빛교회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 가운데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원수가 하나님 차라리 원수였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그가 내가 사랑하던 자요, 내 아들 같은 자요, 하나님 내가 너무나 함께 사랑했던 자들이었을 때 더 마음이 아픕니다. 그 배신의 고통에 대해서 주님이 오늘 말씀해 주시니 하나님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의 그 고통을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진정한 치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통곡하고 아파하는 이유가 내가 상처받았기 때문에, 내가 아파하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에 더 아파할 수 있는 다윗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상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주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기를 구합니다. 진정한 회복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고통으로부터 빨리 치유되어지고 하나님 그 다윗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가 부르짖을 때에는 저주를 쏟아부을 정도로 저주했지만 그가 그 압살롬의 죽음을 보며 통곡하는 아버지로 바뀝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처를 온전하게 치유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성도들로 세워지는 이 새빛교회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는 우리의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원수가 원수 같은 역할을 할 때는 우리가 덜 아파요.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그 사람이 원수의 자리에 설 때 정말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그 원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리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가 사실은 내가 사랑해야 했던 그 사람이고 내가 그 사람과 같은 존재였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원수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고 축복하는 자로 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원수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경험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 그냥 하나님 충고가 아니라 하나님 좋은 가르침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나의 죽음을 통과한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원수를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나를 배신한 것보다 하나님을 배신한 것이 더 마음 아픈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원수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니 하나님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시고 회개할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알지 못하고 짓는 모든 죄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오늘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원수를 향하여 저주하는 자로 머물러 있지 않고 더 나아가 그들 때문에 마음 아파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원수들을 주의 손에 올려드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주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잡으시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